안녕하십니까. 구미에서 고추 농사를 짓고 있는 김기훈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원래 정치학 박사입니다. 근데 부모님께서 계속적으로 평생 동안 관행적으로 고추 농사를 짓고 있는데, 원래 코로나도 심하고 저 역시 별다르게 할 일이 없어서 이 관행적 농법을 개선하기 위해서 제가 농사도 과학이다 에 접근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 밭이 100평 조금 넘습니다. 100평 조금 넘는데 고추 모종은 400포기 정도 심었습니다. 근데 원래 수확량이 얼마냐? 200건입니다. 건고추로 200건입니다. 그 한 나무에 두 나무에 한 건을 땄다는 거죠. 그 올해처럼 50 며칠째 장마가 지속되고 그리고 또 불볕더위가 지속되는데 이 정도의 농사를 지었다면 최악의 환경에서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냈다는 겁니다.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된 것도 제가 이러한 것을 기록으로 남기고 또 많은 고추 농사를 짓고 계시는 분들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. 사실 이 면적에서 이 포기수로 관행적으로 해오던 부모님은 건고추로 50건 정도밖에 매년 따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원래 200건을 땄다면 그 4배의 수익이 나왔, 4배의 정도의 생산량이 나왔죠. 제가 시도한 것은 이렇게 지금도 보통 일반 농가에서 5번 정도 고추를 따고 나면 붉은 고추를 5번 따면 멈춥니다. 저는 이 밭에서 8차, 그러니까 8차에 걸쳐 8번 정도 땄죠. 3번을 더 땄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실험적으로 이렇게 하우스를 조만하게 해서 하우스에다가 50포기 정도를 심어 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했는데 지금도 8번 땄는 것 치고 아직도 조금 있으면 또 따내야 될 고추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 풋고추들이 또 달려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기까지는 제 노력도 많고 공부도 많이 했겠죠. 근데 그 비법을 하나 가르쳐 드리면, 일단은 저도 초보 농부인데 따라 했습니다. 따라 하는데 이 관수시설을 한번 했습니다. 이렇게 관수시설을 물을 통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제가 고추 농사에서 배운 거는 물, 햇빛, 특히나 바람이 잘 통해야 됩니다. 그래야 병이 없습니다. 제가 보기 이 고추골이 거의 2m에 가깝습니다. 보통 우리 일반 농가에서는 60 정도 골을 해가지고 고추를 심습니다. 그러면 바람이 통하지 않으면 병이 와도 그 병에 그 햇빛도 안 들어가고 바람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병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추 농사를 벌이는데, 저 같은 경우는 2m의 그 간격을 했지만 고추와 고추 사이가 지금 50cm로 들어가 있죠. 그래 이 정도 하니까 그거하고, 그 다음에 그 주기적인 그 방제를 했습니다. 저는 최대한 그 농사를 짓는 데 있어서 그 저농약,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농약을 많이 안 치려고 했는데, 그 대신에 미네랄 그리고 한약재 발효액 이런 것들을 상시적으로 주입하니까 병해충에 굉장히 튼튼한 것을 보았습니다. 그래서 그 농사라 하는 거는 농약과 비료에도 의존하는 경우가 뭐 지대하지만은, 그 이외에 우리가 미네랄, 비타민, 그 자체적으로 만든 한약재 그 액비를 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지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제가 지금 예, 그 이렇게 고추 농사를 다수확을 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이렇게 한약재로 만든 발효액을 만들어서 관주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미네랄입니다. 미네랄 워터인데 그 성장에도 좋고 그 탄저병이나 칼라병 이런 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 일단 그리고 이 관주할 때는 이게 관주통인데 여기에다가 비료라든지 비료를 녹여 가지고 이렇게 이런 것들을 투입해서 이게 그 못합니다. 이게 그 지하수에서 바로 올라가 이 파이프를 통해서 이렇게 가도록 만들어 놨는 겁니다. 이렇게 함으로써 굉장한 그 다수확이 되는 결과죠. 아직도 수확할 고추가 보름이나 한 달 뒤에 뭐 제 예상으로는 뭐 더 많이 나오지 싶습니다. 지금 현재까지 200건을 따딱한 거는 경이적이죠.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찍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상상 이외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조금 있다가 그 제가 금고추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 수확한 원래 그 고추값이 장마와 엄청난 기후의 변화로 인해서 고추 가격이 엄청나게 높습니다. 높은데 농사 지을 때는 이렇게 사실은 굉장히 악순환적인 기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결과가 났다는 게 제 스스로도 참 믿지 못할 이야기 같아서 이렇게 한 겁니다. 농사를 안 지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대단하다 하는 것을 잘 모르실 겁니다. 제 고추밭은 지금도 병해충이 고추에는 최고 많은 게 탄저병, 칼라병 이런 것들입니다. 그런데 그 모자이크병 뭐 이렇게 많습니다. 많은데 저는 지금 현재로도 이렇게 고추가 병에 걸린 나무가 없습니다. 예, 원래 제가 수확한 이 금고추입니다. 한방 가득인데, 이게 총량이 한 200근입니다. 200근이면 120kg죠. 한 근에 600g인데 고추가루는 한 근에 430g이 한 근이고, 고추를 빻지 않고 이렇게 금고추로 있을 때는 600g이 한 근입니다. 이게 원래 제가 생산한 200근의 고추입니다. 금고추로. 그리고 이렇게 됐는데 참 저도 이 한방 가득 있는 게 앞으로 더 나와야 되는 게 있고, 저도 너무나 놀랍기 때문에 그냥 제 나이가 49입니다. 49인데 우리 나이에 특히 애정을 갖고 집중하고 정성을 쏟을 수 있는 일이 별게 없습니다. 그런데 그 농산일이 고되고 힘들고 하지만 관행적으로 계속적으로 할 바에는 좀 더 정성을 쏟고 노력해서 한번 해보자 했는 결과가 이랬습니다. 그래서 저도 마음이 뿌듯하고, 그리고 고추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농사를 한 것도 과학이다. 그리고 정성을 쏟아야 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제 스스로가 과거에 굉장히 부지런하지도 않았고 한데, 이걸 배우면서 한 가지 농사를 지으면서 한 가지 깨달은 바는, 사람은 일단은 열심히 살아야 된다. 두 번째, 그 식물도 사람과 같이 호흡하고 정성을 쏟아줘야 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